안녕하세요. 신동일꿈발전소 삼 일 경제독립티비 경제독립운동가 신동일 소장입니다. 오늘은 뜨거운 관심이 되고 있는 이 차 재난지원금 지급 방안, 지원 대상, 지급 시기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배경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지난 삼월 코로나가 진정되고 나서 다시 예전으로 돌아갈 수 있을 것이라는 희망과 달리 팔월 들어 다시 코로나가 재확산이 되고 있습니다. 최근 사회적 거리두기 이 점 오가 어, 선포되고 진행되면서 식당, 학원 등을 운영하는 자영업자님과 저소득층 등 취약계층 피해가 지속되고 있는 상황인데요. 그동안 많은 논란이 대상이 되었던 이 차 재난지원금을 어, 전 국민에게 지급하느냐, 선별 지급하느냐에 대해서 어, 결론이 났습니다. 정부에서는 구월 육일 오후 한 시 국무총리 공관에서 국무총리, 경제부총리 및 정책실장, 여당 대표 등 주요 당정청 관계자가 모두 참석해서 고위 다, 그 당정협의회를 열어, 열었는데요. 이 자리에서 긴급민생 경제종합대책회의를 가졌습니다. 내용을 살펴보면 고위 당정청 논의 결과로서 사회적 거리두기 조치 연장 등 방역조치 강화, 그리고 삼 차 추경 등 포함 이백칠십칠조 원 대책 등 자체적인 경기 보강 노력 강화, 이, 이 중에 이제 저소득 취약계층 등을 중심으로 경제적 어려움이 가중되어가는 상황을 고려하여 정부가 추진해왔던 삼 차 추경 포함한 이백칠십조 원, 칠십칠조 원 대책들의 잔여 자원이 현장에서 차질 없이 진행되도록 했고, 재정 집행률 제고, 예비비 집행 등 자체적인 경기 보강을 위한 노력도 강화해 나갈 예정이라고 합니다. 또한 사 차 추경 및 맞춤형 긴급 재난지원 패키지 추진하는데, 어, 사 차 추경은 피해자 계층에 대한 충분한 지원을 목표로 하고 있고 칠조 중반대 규모로 편성하기로 했습니다. 사 차 추경안에는 특수 고용 형태 근로자 등 고용 취약계층을 대상으로 이 차 긴급 고용 안정지원금 지원을 하고, 매출 감소 소상공인에게는 소상공인 새희망자금 지원, 기존 정부 지원 프로그램에서 혜택을 받지 못한 생계 위기에 처한 저소득층에게는 긴급 생계비 지원, 돌봄 수요에 따른 아동 특별돌봄 지원, 비대면 활동 뒷받침을 위한 통신비 지원 등을 중심으로 타겟팅하여 두텁게 보호하는 등 피해가 큰 계층을 중심으로 사각지대 없이 맞춤형 긴급 재난지원 패키지를 추진하기로 했습니다.
다음으로 중요한 것은 추석 계기로 민생 안정 대책을 내놓았는데 구월 말 추석을 맞아 민생 안정 대책도 함께 추진하고 추석 대책에는 이동을 최대한 자제하면서 서민 물가 관리, 민생 부담 완화, 전통시장과 중소기업 지원 등에 중점을 두기로 했습니다. 자, 그러면 이 차 재난지원금 선별지급 어, 대상과 기준, 지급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차 재난지원금 선별지급이 공식화되면서 지급 방법과 기준에 대해서 놀-, 많은 논란이 있습니다. 코로나 이 차 유행으로 인해서 피해가 많은 자영업자, 아, 고용 취약계층, 소상공인에게 집중적으로, 어, 지원할 예정입니다. 예, 추경 예산 규모는 칠조 원 규모로 편성하고, 어, 고용 취약계층, 취약계층은, 어, 최대 이백만 원 지급입니다. 사 인 가족 기준이고요. 어, 여기에는 이제 고용 취약계, 취약계층, 특수형태 근로 종사자, 예를 들어서 학습지 교사, 학원 강사, 스포츠 강사, 방문 판매원, 학원버스 운전기사, 어, 간병인 등이 포함되며 프리랜서 등 이 차 확산기 소득 급감자에 대해서 선별 지급할 예정입니다. 무급휴직자, 실직자, 기초수급자, 차상위 계층이 해당이 됩니다. 자영업자 소상공인의 경우 매출이 급감한 업체 중 집합금지 열두 개 고위험 시설 중 일부 업종이 우선 지원 대상입니다. 영업을 금지한 만큼 손실 일정 부분을 보상하는 방안, 금융세제 지원 추가, 임대료 지원, 전기요금, 세금 납부 유예 조치를 연장 또는 재가동 방안도 검토하였습니다. 그러면 일 차, 어, 지원금과 대비해서 이 차 지원금의 차이점을 알아보겠습니다. 일 차 지원금은 대상이 전 국민이었다면 이 차 안에서는 피해 업종 및 취약계층, 어, 피씨방, 헬스장, 당구장, 여행, 숙박업계 등 자영업자, 소상공인, 일자리 잃은 근로자, 프리랜서 등의 선별지급은 차이반은, 선별지급을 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취지는 피해 보전 및 소비 촉진이었다면 이 차, 어, 보상안은, 어, 피해 업종, 계층 선별해서 보전하는 차이점이 있습니다. 어, 일 차가 현금 지급 사 인 가구 기준 백만 원이었다면 이 차 안에서는 업종별 현금 지원을 하고 세금 감면 등이 차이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일 차 때 소요 재원은 약 십이조 이천억 원이었으며 이 차는 팔조에서 십조 원 규모로 예상하고 있습니다. 재원 조달 방식으로는 일 차 때는 국채 발행을 삼조 사천억을 들였고 지출 구조 조정을 통해 팔조 팔천억을 조달했는데, 어, 이 차에서는 대부분 국채를 발행할 예정입니다.
구체적인 이제, 어, 지급 시기 대상자에 대해서는 추가로, 어, 계속 세밀하게 살펴보면서 구체적인 액션 안이 나올 때 다시 한번 방송을 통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 차 재난지원금은, 어, 지급 시점이 추석 전후로 잡혀 있기 때문에, 어, 지금 채 이제 한 달이 안 남았습니다. 따라서 정부에서 구체적인 안이 발표되는 것을, 어, 유심히 지켜봐야 하고요. 어, 새로운 안이 나올 때 신속하게, 어, 삼 일 경제독립티비 신동일 꿈발전소를 통해서 여러분에게, 어, 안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